입을 닫아버려 대화 자체가 안 되는 아내. 너무 답답해서 여기에 하소연해봅니다. 결혼한 지는 사 년차 되는데요. 아이는 없습니다. 한 달에 한두 번꼴로 아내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에 미쳐버렸습니다. 서로 의견 차이로 싸울 때도 좋지만 잘 지내다가도 갑자기 말도 안 하고 입을 닫는 행동 때문에 너무 답답합니다. 제가 뭘 잘못해서 기분 이상한 거냐고 물어봐도 대답 자체를 안 하고 입을 닫아버리네요. 싸울 때도 이러니 대화 자체가 안 됩니다. 여기저기 검색해보면 대부분 남자들이 그러는 것 같은데 저희는 그 반대네요. 성격이 그런가 보다 하고 이해하려고도 해봤어요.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사람인가 해서 저도 같이 말을 안 하고 있으면 몇 날 며칠 지속되다가 말없이 집을 나가서 외박도 한 적 있습니다. 연락도 안 받고요. 부부가 살다 보면 서로가 잘못한 일을 할 경우도 있는데 지금껏 살면서 아내의 사과나 미안하단 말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어요. 인정을 하지 않고 항상 제가 사과해서 넘어갔는데 아내의 잘못으로 싸울 때도 항상 제가 과거에 잘못했었던 얘기를 꺼내며 본질적인 대화가 안 되고 자꾸 산으로 가게 됩니다. 이런 분위기가 싫어서 싸움을 안 만들려고 항상 제가 참으면서 살았는데 성격 쉽게 바뀌지 않는 걸 알지만 이렇게 계속 살다가는 제가 속에서 천물이 날 것 같아요. 대화에서 풀려고 하는 남자, 말 안 하고 입국 가는 여자. 부부 상담 받아보면 좀 개선의 여지가 있을까요?